온리뷰 구독! 알림! 십만 가자! 안녕하세요. 온리뷰 아트토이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부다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뭐 굉장히 친숙해요. 우리 미키마우스 형님들. 오랜만에.
그렇죠.
네, 이거 뭐, 뭐 이거 모르는 사람 뭐 있어?
캐릭터의 원조라고 다들.
그러니까, 어, 이거 뭐 모를 수가 없지. 이거 모르는 사람 있나?
디즈니 이퀄 미키마우스.
어, 그럼.
제가 이때까지 뻔하게 미키마우스 이런 거 안 했던 게 이렇게 풀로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요.
아, 부다덕의 큰 그림이었나?
네.
아, 음.
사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사백, 이백, 천.
네.
네.
일단 미키마우스가 올해, 그러니까 작년이죠.
음.
작년에 좀 이슈가 있었던 건 구십 번째 생일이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생신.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박수 쳐, 박수.
그래서 특별히, 특별히 한국에 내한을 했었어요.
어. 네. 음. 아, 진짜?
네, 인천공항으로 들어와서 이제 서울시 투어도 했었고요. 생일 파티도 하고 팬사인회도 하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오, 오.
롯데 주최로 해서 국내 작가 콜라보레이션한 전시도 진행을 했었고, 그래서 작년에 좀 많이 보였을 거예요.
음. 어, 대박. <laughs> 나만 못 봤어.
어. 미키마우스 이쪽에 있는 게 이천구 년에 발매했었던 라인이에요.
네. 음.
사백 퍼센트고 발매가가 이천구 년이니까 좀 저렴해요.
네. 딱 십 년 전.
네, 육만 원 좀 넘게.
육만 원 정도.
네.
와, 뭐 살만하지.
이게 이천구 년까지 나왔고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초합금이 나왔었거든요.
음.
초합금 오랜만에 보죠.
네.
초합금 같은 경우에 이제 십만 원에 발매했었고요.
당시에 천 퍼센트가 아, 이천구 년에.
네, 천 퍼센트인데 이십칠만 원 정도. 네, 이천구 년에 이십칠만 원 정도에 발매했었고요.
네. 네.
팔십 번째 이슈가 있을 때 메디콤토이랑 콜라보레이션해서 이런 식으로 나왔었어요.
음.
그래서 작년에 새로 나온 미키마우스가 제일 우측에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영상에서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이나 입이나 바지 색깔이랑 좀 달라요, 버튼이.
네, 저도 아까 봤는데 지금 백도 달라요. 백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엉덩이가, 네, 이 멜빵 색깔이 달라요.
멜빵 바지랑, 네.
꼬리 모양은 같은데 보시면 여기 옐로우.
네.
그러니까 또 다리도 여기 지금 디즈니, 네, 신발 자국도 다르고 여기도 보면은 지금 줄이 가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
신발 자국이 있죠. 네, 다르죠. 네.
보시면은.
미키마우스는 한 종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때 시대마다 나왔던 디자인들이 있고, 구십 번째 생일을 맞이하면서 이슈화 됐었던 거는 미키마우스의 저작권이 이제 오 년밖에 안 남았어요.
아,
오 년 뒤면 다 써도 되는 거예요.
누구나 누구나.
누구나 다.
어.
하지만 제일 처음에 나왔던 미키만 저작권이 풀린다는 거.
어.
그러니까 미키마우스가 연도별로 해서 시그니처가 좀 있거든요.
아. 어, 나 궁금하다. 그럼 제일 처음에 미키.
몰티머 마우스라고 해서 증기선 윌리 디즈니 영화 볼 때 휘, 휘파람 불면서 미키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네. 음.
그게 제일 첫 번째 디즈니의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미키마우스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야, 이거 자료 한번 찾을 수 있을까?
있죠.
네. 어, 흉내 한번 내주시면 안 돼요?
그냥 아까 이렇게 휘파람 불면서 이렇게 하는 거.
아, 그래요? 아, 나 기억이 안 나, 잘.
네. 그래서 미키마우스 같은 경우는 일단 클래식의 원조인 거고, 뭐 클래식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음, 맞아요. 크, 좋죠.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지 않나, 미키마우스는?
네, 미키마우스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근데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미니마우스는 어떻게 됐어요?
잘 만나고 있죠.
아니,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 형님은 구십 살인데 미니마우스는 이제 몇 살이죠?
조금 어리긴 하죠.
네, 몇 살 차이시죠?
몇 살까지?
그 왜냐면 미니마우스가 나중에 등장했잖아.
그쵸.
그죠?
제 와이프 말고 다른 별 신경 없어요. <laughs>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니마우스도 나왔었고, 일단 클래식은 미키마우스만 나왔었는데 저 제품 같은 경우는 나왔었거든요.
네. 아, 네, 음, 음,
미니마우스도 흑백 버전도 있고 미키마우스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가지 형태로 베어브릭이 발매했었어요.
음. 아, 근데 사실 되게 반가워요. 왜냐면 익숙한 친구가 나오니까.
원래 이천 년도 초에 저작권이 끝나서 하나 풀렸어야 돼요, 완전히. 근데 미국 의회에서 이제 갱신하는 법을 발의해가지고 조금 더 연장됐던 거거든요.
음, 음, 얼마나 많은 또 수익이 있겠어요. 궁금하네요. 얼마일지.
그때 발매했을 때 인기가 엄청 좋았거든요. 바로바로 품절됐었었고, 여기 레어바이블루에서는 전체적으로 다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음,
사이즈별로 이렇게 만나보...
비매품인 거죠.
아니요, 다 판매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네.
그, 그럼 지금 현재 발
미키마우스 같은 경우 지금 사백만 원 정도.
천 퍼센트가?
네, 근데 해외에서는 훨씬 더 비싸요.
아, 어, 레어바, 레어바이블루에 오시면은 사백만 원 정도에 구매 가능하시답니다.
해외에서는 오백도 넘고 육백 약간 밑으로. 네. 지금 미키마우스 지금 이쪽에 있는 오리지널 같은 경우도 칠십팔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음. 야, 발매 당시가 육만 오천 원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까?
네.
이게 아까 십 얼마였고, 아, 이십 얼마였고, 와, 엄청나네.
이십오. 네. 백도 넘게 올랐었어요.
아, 그나마 지금 이게 좀 약간,
네, 그나마 그러니까 이쪽에서 그나마 지금 딱 시장가에 맞춰져 있는 것들이고, 초합금, 초합금 같은 경우에 이제 육십만 원대고, 지금 제일 작년에 나왔던 저 미키마우스가 지금 발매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딱 십오만 원 약간 미만이거든요.
음, 아, 그러면은 이 정도는 살만하겠다.
그쵸. 우리 늘 얘기하지만 베리에이션이 계속 나올수록 오리지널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여러분들. 아, 여기 깨알 팁을 부다덕님이 아무 때나 주, 주시진 않거든요. 중간중간에. 네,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가볍게 즐기는 마음으로 우리, 우리 미키마우스 형님 구십 번째 생신을 축하드리면서 다 같이 유튜브 영상 보시면서 박수도 한번 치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